미생물과 공존. 미생물과 공존. 서장. 우리 몸속의 미생물을 어떻게 접근할까? 미생물이 보는 우리 몸의 안과 밖 어떻게 파악할까? 우리 몸속의 미생물은 어떤 일을 할까? 우리 몸속에 사는 미생물의 종류는 심혈관 미생물 등등 미생물이 사는 모습은 어떤가? 저자 김혜성. 저자는 산을 좋아하는 치과의사다. 치과의사. 서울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했고 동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치과대학원을 졸업하고 컬럼비아 대학병원에서 수련과정을 마쳤다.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을 졸업했고 바이오 CEO 과정을 수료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에서 사과나무 치과병원을 20년간 의료법인 명선재단, 고양시 인문학 모임, 인간과 생명을 보다 통합적으로 치과 임플란트 이런 다양한 책을 쓰셨네요. 김혜성. 여자분이 아니고 남자분이네. 캄폰 린네 왼쪽에 테오도 애슈리 오른쪽에 이런 분이 있는데, 지혜로운 인간이라고 부르며 만물의 영장이라는 환상 속에 이런 인간이 우리에게 붙여준 학명을 보면 1885년 아기똥에서 우리를 처음 분리해낸 이런 걸 통해서 미생물학에 대한 공부가 내 안에 우주, 내 몸속 미생물을 모르고 나를 안다고 할 수가 없다. 우리 몸속에 우리를 이루는 세포의 수보다도 10배나 더 많은, 그러니까 1000배가 넘는 미생물 유전자가 있다. 내 몸속에 사는 미생물을 공부하는 것은 미생물까지 포함한 포괄적인 이런 공부가 된다. 미생물과의 공존. 21세기를 흔드는 감염병 이야기는 최초의 감염병, 인류 최고의 감염병, 오래된 이야기, 병원의 감염. 미생물 없이는 못 살아. 미생물은 사람하기 나름이에요.
감염으로부터 인간을 보호하는 방패 미생물, 병원균을 파괴하는 미생물 제품, 꼼짝마 슈퍼박테리아, 돌고 도는 우리의 미래, 함께하면 맛있는 미생물 삼총사, 톡 쏘는 빵 효모의 맛, 시큼한 유산균의 맛, 누룩꽃이 피면은 한국은 맛 있어진다? 우리는 미생물 세계 안에서만 산다. 다양한 미생물이 공존하는 세상이여라. 불꽃처럼 타오르는 생명들, 그대 없이는 못 살아. 기생일까 공생일까? 나는 미생물과 사이좋게 살고 싶다. 미생물. 인간의 미생물 탐험은 끝이 없다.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미생물의 첫 발견, 직물 장사권에서 미생물, 미생물학의 세 남자 이야기, 세계를 넘나드는 미생물학자의 대결. 미생물의 이야기를 듣다. 알아두면은 미생물이 뿔났다. 자, 김응빈 연세대학교 생물학과를 졸업하고 1991년 미국 럿거스 대학교에서 환경 미생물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다. 이후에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독성화합물 분해 미생물에 대해서 연구했고 국제 SCI의 미생물 관련 논문을 60여 편 발표했다. 현재 연세대학교 생물학과 교수이자 생명시스템 학장이다. 또한 미국 미생물학회 학술지 편집위원이자 한국 환경생물학회 부회장으로 활동 중이다. 자, 이런 분이 책을 쓰신 것을 잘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인류 기원부터 시작된 인간과 미생물의 아슬아슬한 기막힌 동거, 김응빈, 나는 미생물과 산다. 나는 미생물과 산다. 이런 책이 있네요. 자, 사회화한 유전자. 지금 보는 책은 김혜성 의사분의 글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베트남 전쟁 기념관을 짓기 위해서 자금 모금 뭐 이런 거. 홀로 떠나는 미생물, 끈적끈적한 세포 외당 미생물을 보호하고 항생물질을 받는 바이오필름, 달라붙기, 뭉치기, 넓히기, 분화하기, 성숙한 바이오필름, 면역 활동의 소극적인 세포, 바이오필름 과정. 자, 나누어 먹기, 서로 먹기, 잡아먹기. 미생물은 서로 경쟁하기도 하지만 다른 미생물과 또 내놓은 대사물을 받아먹기도 하고 서로 먹여주기도 하고. 그렇군요.
후성유전학과 디어 헌터가 극적으로 묘사한 마이클 스티븐 닉의 사연은 극심한 스트레스에 처한 인간들의 반응과 그 때문에 가끔 발생하는 병리적인 스트레스 반응의 일부를 잘 보여준다. 스트레스에 관련된 그 모든 문제들은 유전자 조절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데 이 변화는 장기적이거나 또 때로는 평생 간다. 그런 장기적인 유전자 조절 변화가 곧 후성 유전적인 변화다. 이 장에서 우리는 후성 유전적인 과정 중에서도 메틸화라는 한 종류만을 살펴봤고 생쥐의 유전자 중에서도 메틸화를 통해서 평생 스트레스를 반응을 높이는 한 유전자만을 살펴보았다. 한 유전자만을 DNA 조각, 유전자, 플라스마, DNA 조각을 받아들이는 형질 전환, 바이러스, 세균 플러스 건강한 입은 알레르기 코너. 자, 이렇게 산도에 대해서 폐질환에 있을 때는 노랗게 올라가는군요. 간염이나 장, 노란색이 많으면 안 되는군요. 염증성 장질환 장, 알록달록, 아토피 피부, 비듬, 건강한 질, 적당한 간질환 결막, 우리 몸에 사는 진균이, 자, 이렇게 다양하게 색을 띠고. 후성 유전학과의 만남, 후성 유전과 유전, 후성 유전적인 효과, 후성 유전적인 과정을 이해, 중요하네요. 눈, 신경 3차 신경절, 위턱신경, 아래턱신경, 대뇌, 뇌들보, 소뇌, 해마, 척수. 3차 신경절을 침범한 트레포네마. 이런 책은 리처드 프랜시스 스토니브룩 대학에서 신경생물학과 생동으로 박사학위 받은 이런 분들 책이 있고, 후성유전학이라고 쉽게 쓴 21세기를 바꿀 새로운 유전학을 만나다, 리처드 프랜시스 후성유전학. 이 책을 다시 빌려봐야 될 것 같네요. 진핵생물과 진균, 세균, 고세균, 원핵생물, 생명나무, 세균, 고세균, 진균, 그리고 식물이, 동물이 이렇게 진균을 통해서 원핵생물에서 진핵생물로.
전신적인 소통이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 사이토카인, 미생물 대사물질을 전신적으로 순환시킴으로써 소통한다. 신경을 통한 소통, 미주신경과 교감신경과 같은 신경망을 통해서 소통한다. 뇌와 장의 쌍방향 소통이다. 뇌와 장의 신경전달 물질이나 호르몬, 장세균을 통해서 쌍방향 소통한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연구가 되면서 뇌에 사는 세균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또 뇌에 있는 여러 가지 질병들, 알츠하이머 등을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이 미생물에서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네요. 바이러스에 대해서 RNA 촉매 리보자임, RNA에 대해서 핵산 염기의 무생물적인 합성, RNA 조상, 연층, 백혈구층, 혈장층, 적혈구층. 혈액 속에서도 세균들의 유전자가 검출되었다. 백혈구가 많은 연층에서 가장 많은 세균이 검출되었고 혈장층과 적혈구층이 그 뒤를 이었다. 하지만은 세균 모두에서 80%가 넘는 세균들이 프로티오박테리아문에 속했다. 몸의 모든 세포들을 관장하고 들어가기 위한 장치로서 피라는 액체를 만들었을 것이다. 우리 이렇게 단세포 원핵들이 진화하면서 그래서 인간이라는 거대한 다세포 동물은 평균 5.5리터의 피를 하루에 10만 번의 심장박동으로 온몸으로 돌리며 30조 개의 세포들이 살아가게 한다. 이렇게 중요한 피를 보존하고 <clears throat> 보호하기 위해서 혈관은 그 자체로서 몇 겹의 세포와 근육층이 조밀하게 뭉쳐져서 세포 물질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내부의 물질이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게 한다. 모세혈관에서 소정맥과 소동맥을 지나서 대동맥과 대정맥까지 혈관은 점점 커지고 또 그만큼 혈관벽도 두꺼워진다. 그리고 마침내 심장이라는 커다란 펌프에 연결되어서 피가 온몸으로 돌아다니는 힘을 얻는다. 그런데 혈관 중에서 특히 살갗이나 손발, 항문, 잇몸처럼 몸의 말초를 촘촘히 돌아다니는 모세혈관은 외부 자극에 쉬 노출되고 또 쉬 터진다. 피가 나는 경우는 사고나 질병, 수술은 물론이고 가벼운 운동이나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생길 수 있다. 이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 아니다. 피가 난다는 것은 혈관의 봉합 기능이 깨어졌다는 것이고 혈관이 열렸다는 것이다. 그러면 혈관 안에 있는 혈액이 흘러나올 뿐만 아니라 혈관 밖의 여러 미생물에게 몸 내부로 들어갈 기회를 제공한다.
화장실이나 산보다도 훨씬 더 자주 균혈증이 일어나는 것이다. 바로 식탁과 세면대이다. 균혈증. 우리는 밥을 먹는 것만으로도 피 안으로 세균을 집어넣는다. 음식을 씹는 동안에 구강 점막은 자극을 받는다. 이때 미세한 상처를 입을 수 있다. 그러면 그 틈을 비집고 세균이 혈관 안으로 들어간다. 뿐만 아니라 칫솔질할 때도, 이쑤시개로 이 사이에 낀 이물질을 뺄 때도, 치간 칫솔을 쓰거나 구강 세척기로 잇몸을 씻어낼 때도 세균은 혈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특히 잇몸에 염증이 있는 경우라면 칫솔질로 균혈증이 유발될 가능성은 더욱 커진다. 혈관을 통해서 균혈증이 균혈. 그래서 칫솔질 후 출혈이 생기면 잇몸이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균혈증이 8배나 더 잘 일어난다. 혈관 속의 미생물 PFBA 유형 계기가 무엇이든 혈관 속으로 세균이 침투하는 것은 좋을 리가 없는 일이다. 오히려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내부로 세균이 들어오지 않도록 일단 들어온 세균을 없애는 여러 장치를 마련하고 있다. 그렇다면 건강한 사람의 피 안에는 세균이 살지 않을까? 최근까지도 보통의 경우에 건강한 사람의 혈액은 무균 상태라고 생각했다. 균혈증이라는 말이 생긴 것도 피 속에 세균이 있는 것을 아주 예외적인 경우로 생각해서일 것이다. 균혈증이 생기면은 우리 몸은 즉각 방어에 나선다. 백혈구 중에서 수가 가장 많고 부지런해서 늘 우리 몸을 순찰하는 중성구가 달려가 침범한 세균들을 잡아먹는다. 그래서 대개의 균혈증은 30분 안에 해결이 되고 우리 혈액은 다시 멸균된 상태로 돌아간다. 이것이 20세기 말까지의 정설이었다. 지금도 대부분의 의학 교과서는 혈관 속은 무균 상태라고 적고 있다. 하지만 최근 이런 생각에 도전받고 있다. 혈관, 혈장층이 있고 백혈구층이 있고 살짝 적혈구층은 두껍게 있고, 혈액을 원심 분리하면은 3계층으로 나뉜다. 이 가운데서 백혈구가 많은 연층에서 가장 많은 세균의 유전자가 검출된다. 백혈구층에서 그 연층에서 적혈구층. 연층에는 백혈구가 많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각각 층을 모두 DNA 기법으로 세균 검사를 했는데 결과 일단 세균이 많았다. 1ml에 수백만 개에서 천만 개 정도에 이르는 세균의 게놈이 검출된 것이다. 물론 이 수만큼의 세균이 모두 혈액 속에 살아있다는 말은 아니다. 백혈구나 적혈구 안에 숨어 들어가서 잠복해 있는 것들과 면역작용에 의해서 파괴된 세균 DNA들도 연구의 가치를 인정받는 의미이기도 하다. <clears throat> 좀 더 들여다보자. 태반에는 어떤 세균들이 살고 있을까? 문 수준으로서 프로박테리아, 방선균, 후복균, 의간균 등이 세균들이 태반의 상주 세균 군집을 구성한다. 태반 미생물은 어디서 왔을까? 태반 미생물의 출처로 지목되는 것은 세 곳이다. 자궁과 가까운 질, 세균이 가장 많이 사는 장, 그리고 구강이다. 여성의 질이 태반 미생물의 출처라는 가설은 여성의 질에 압도적으로 많이 살고 있는 젖산, 그리고 채취해보니까 아주 비슷하더라. 구강과 태반. 구강은 미생물의 다양성과 종류에서 태반과 가장 비슷하다. 그럼 질과 태반은 질에 압도적으로 많은 젖산간균과 태반의 미생물 종류가 다르다. 장과 태반. 장 미생물 군집의 유형은 태반과는 거리가 있다. 그러니까 구강이 태반과 아주 사고나 감염을 통해서 세포막이 파괴되고, 그래서 인지질을 통해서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이 들어오고, 그래서 포스포리파제 효소가 차단을 시키는데, 아라키돈산 또 리폭시게나제 효소가 차단하고 콕스 분자가 차단하고 뭐 이렇게 트롬복산 진통소염제의 기능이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런 진통을 방해하는 막아주는 진통소염제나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의 방어기전인 염증의 과정 중에서 특히 특정 부분을 차단하는 약제들이다. 감염이나 사고로 부상을 당하면 손상된 세포막이 터지며 우리는 인지질부터 아라키돈산을 거쳐서 프로스타글란딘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을 겪는다. 진통소염제는 이 과정을 중간에서 차단한다.
진통소염제가 하는 역할이네요. 심장에서 동맥경화증은 온몸으로 세균이 확산되고 바이오필름, 치주염이 있으면 염증이 생긴 잇몸과 골흡수, 온몸으로 염증이 급성염증, 조산 등 산모, 내독소혈증, 세균간 불균형, 장, <clears throat> 진지발리스를 접종한 돼지에게서 관상동맥 질환이 유발된 것이다. 진지발리스와 인간의 면역세포가 만났을 때 생기는 분비물이 동맥경화를 일으키기도 한다. 진지발리스를 노출시키면 면역세포인 대식세포는 진지발리스를 집어삼키면서 <clears throat> 거품세포라는 것을 만드는데 이것이 만들어내는 분비물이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것이다. 인체에서도 발견되었다. 심장에서 양쪽 목을 타고 올라가서 얼굴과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경동맥에 생기는 죽종의 플라그에서 진지발리스가 발견된 것이다. 또 경동맥 죽종에서 떠낸 50개의 시료 중에서 18에서 30%에서 진지발리스 등의 치조질환 세균이 발견된다는 보고도 있다. 우리 입속에는 늘 많은 세균이 상주하지만 뉴클레아툼과 진지발리스 정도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 잇몸 질환의 핵심 세균일 뿐만 아니라 몸 곳곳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우리를 괴롭힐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이다. 감염성 질환의 발생 정도는 감.